오케이. 저는 인천에서 주야 2교대로 9시부터 9시까지 일하고 월 250 정도 벌고 신혼이고 집 살려고 나름 열심히 살고 있어요. 저 한 달 용돈이 한 5만원에서 10만원 정도라 무과금으로 게임하고 있습니다. 저는 회사에서 1시간 50분 일하고 10분 쉬는 시간에 리니지 잠깐 보고 퇴근하면 마누라와 30분 정도 놀아주고 형님 방송 보면서 리니지 하면서 하루가 마무리됩니다. 노예야 뭐야. 75 요정은 6개월 동안 70위까지 키우다가 5만 사냥 현타 와서 다엘이 나와서 갈아탔어요. 다엘 키우는 1년 동안 요정은 실현던전 몽선 플러스 이벤트만 하니 75 됐습니다. 1년 반 동안 하루도 빠짐없이 열심히 노가다 했어요. 같이 하는 애들은 본인들은 2, 3개월 해서 자기는 왜 영비 안 나오는데 저는 너무 잘 나온다 하는데 저도 아덴 뽑기 1년 만에 합성 세 번째에 경비병 창 나온 거예요. 시작할 때 택진이 형 사랑한다고 한번 빨아주세요. 아, 이건 뭐 한국 사람 아닌 것 같은데. 자, 그리고 마누라가 12시 전에 안 자면 컴퓨터 코드를 뽑는답니다. 아, 본주님이 한국 사람 아니라고. 아, 중국 교포시구나. 그죠? 어쩐지. 괜찮아요. 어쨌든 같은 피플이니까. 중국 교포권, 일본 제포권. 어쨌든 같은 한국 사람이니까 같은 피플이고 같은 We Are the World죠, 형님. 괜찮습니다. 아, 예전에 한번 제가 딱으로 한번 모신다고 했었죠. 선생님, 컨텐츠가 1번 택진 쿠폰 영비 도전 한번 합성 한번 해주세요. 택진 쿠폰으로 영변 도전이고 영비가 아니고 해적선 보물지도, 해적선 보물지도 이게 뭐 하는 거지? 3번 엘릭서 제작. 전에 형님이 6번 실패한 적이 있어요. 그건 말하지 말고 이 새끼야. 자, 4번 조우의 성장상자 패키지 1500 다이아짜리 2개 사고, 저 오늘 오전에 야간 근무 끝나고 버스 타고 집에 오는 길에 잠깐 졸았는데 꿈에서 상자 깠는데 전비가 나왔어요. 5번 상자 까고 조우의 제작비 법서 제작해주세요. 진데스는 합성 5번째에 나왔고 뱀파는 9만원들이 나왔어요. 그래요. 운이 좋네요. 본주님이 진짜 게임 열심히 하네요. 그리고 열심히 살고 있고요. 지금처럼만 살면은 그래도 본주님이 좋은 날 올 겁니다. 정말 본받고 싶네요. 눈 뜨면 출근하고, 예, 한 달 용돈 5만원에 집에 와서 이제 형수님이랑 30분 놀고 만만히 방송 보다가 또 이제 12시 안에 잠들어야 되고 12시 안에 또 뭐 컴퓨터 안 끄면은 또 집에서 컴퓨터 부셔버리니까. 알겠습니다. 일단 1번이 택진이 쿠폰이었죠? 택진이 쿠폰 한번 까보겠습니다. 일단 진데스가 있는데 한번 취소하고, 그게 아마 그렇게 사는 게 지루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렇게 살아야만 좋은 날이 와요. 좋은 날이. 결국은 지겨운 거 이겨내는 사람들이 결실을 맺어요. 아, 형님 방송 보는 게 낙이라고요?
그래요. 그렇죠. 그런 삶은 뭐라도 하나 빠지면서 그게 뭐 영화건 유튜브건 요런 맛도 있어야죠. 취소 한번 때려주고 우리 따거 영원한 따거 3, 2. 자, 일단은 없던 일로 하고요. 1번은 네, 2번이 뭐였죠? 엘릭서 제작. 엘릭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엘릭서는 근데 이거 거의 기적이 필요해가지고 엘릭서하고 눈싸움에서 안 지겠습니다. 엘릭서를 딱 쳐다보고 예, 부릉 파랑! 괜찮아요. 예? 한 번 더 갑니다. 예? 3, 2, 1. 자, 두 번 남았죠? 아니, 원래 엘릭서가 더럽게 안 되는 거예요. 안 되는 거 어쩌겠습니까? 이걸 뭐 절하면서 하고 덤블링 하면서 하고 숭늉 떠놓고 비나이다 비나이다 보름달 뜰 때만 해도 안 돼요. 이거는 안 되는 거는 이분이 크리스찬이라도 안 돼요. 안 되는 거는 교회 가도 뭐 어쩌겠습니까? 예전에 그 무당분 불러서 뒤에서 굿하면서 해도 안 돼요. 작두 타면서 돼지등에 타가지고 유튜브에 있어요. 그거 안 돼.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야. 갑니다. 그 대신 간절해야죠. 간절해야 돼. 자, 마지막이네요. 한 명 담가야겠다. 이거 안 되겠다. 야, 들어와봐. 한 명. 들어와. 일로와. 일로와, 이 새끼야. 일로와. 일로와. 어디서 족밥이. 나 진데스야. 어? 가! 나 진데스야. 가, 이 새끼야. 일로와, 부릉부릉. 일로와! 부릉부릉. 일로와, 이 새끼야. 좋았어. 인간 재물. 한 명 날라갔어. <laughs> 자, 요거까지 없던 일로 하고요. 자, 3번이 뭐였죠? 해적선 보물지도. 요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이거 할 줄 몰라가지고. 요거 할 줄 아는 분 있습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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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족밥이네. 어! 뭐야, 또 어딨어? 어딨어? 뭐야, 캐리비안 해적이야, 뭐야? 끝난 거야? 오, 좋아요. 여기에서 조의 성장 상자를 사서 1500다이아짜리, 1500다이아짜리. 군주님, 이거 1500다이아짜리 사는 거예요? 한 달 용돈이 5만원인데 이거 형수님한테 걸리면 이거 바로 법원 아니에요? 이거 형수님한테 걸리면 바로 젓갈될 것 같은데 이거 두 개 사는 거 아니야 이거? 이거 두 개 사면 돈이 얼마예요? 이거 두 달, 거의 두 달치 50일치 한 달 용돈이 5만원인데 이거 두 개 사면은 거의 50일치 용돈인데요. 이 걸리면 형수님한테 눈깔 뽑히는 거 아니에요 이거? 아, 이게 본인이 노가다 해가지고 아이템 팔아가지고 모은 거라고 형수님이 모르는 돈이다. 아, 그래요? 아, 또 재수씨가 모르는 돈이구나. 알겠습니다. 그럼 두 개 살게요. 여기에서 전비 나옵니까? 아, 이거 까가지고 피컬렉을 해달라고. 아, 니가 하지 새끼야 이거는. 어? 그리고 이거는 조의 상자에서 까가지고 여기에서 전비 먹었어. 오늘 버스에서 퇴근할 때 집에 오는 길에 잠깐 꿈 꿨는데 여기에서 전비 먹는 꿈을 꿨다. 상자 까기. 야. 근데요, 꿈은 이루어집니다. 사람들이 무시할 수 있어요. 야, 미친놈 아니야 이거? 새끼는 뭐 게임 꿈을 꾸고 있어? 이 새끼 미친 새끼가. 근데요, 그런 꿈들이 실제로 일어납니다. 꿈은 어처구니 없어야 돼요. 현실적인 겁니다. 자, 갑니다. 저도 옛날에 어릴 때 치킨 원 없이 처먹는 게 꿈이었습니다. 보세요. 저 치킨 원 없이 먹을 수 있어요. 그게 꿈인 거지. 그런 재미로 사는 거야. 자, 눌러보겠습니다. 여기서 전비 안 나올 수가, 뭐 안 나오는 법 없죠. 까보겠습니다. 근데 여기서 전비 나옵니까? 전비 여기에서 전비가 아예 안 나오잖아, 새끼야. 전비는 말고 전설 변신은 나오네. 나온다고요. 본준이 안 나와요. 전설 비법서는 안 나옵니다. 전설 변신이나 전설 인형은 나오는데 비법서는 안 나옵니다, 본주님. 예예예. 방금 꾸신 거 그러니까 개꿈이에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어쨌든 보라 색깔 먹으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그게 인형이건 변신이건 무기건 괜찮아, 괜찮아. 그럴 수 있어요. 까짓 거 먹어버리자 뭐. 몰라. 전설 인형, 전설 변신 몰라요. 혹시 몰라? 몰라. 뭔가 번쩍 허야. 자, 일단 조졌고요. 이것도 없던 일로 하고, 그 다음 마지막이 뭐였죠? 조 상자를 다 까고 비법서를 만들어 달라. 조우의 비법서. 조우의 비법서가 어디 있니? 비법서가. 조우의 비법서를 몇 개 할 겁니까? 여기에서도 전비 나오잖아. 요거를 몇 개 다 하라고요? 다가 두 개야. 자, 이거 빠친고. 자, 여기서 전비 나오거든요. 니스 한번 때리고, 경건한 마음으로 심호흡하고요. 본주님, 갖고 싶은 목록이 뭡니까? 마이크 됩니까?
예, 잘 돼요.
네. 지금 원래 한국 사람이죠?
예, 저 할아버지가 한국 사람이에요.
할아버지께서 한국 분이시고, 어쨌든 지금 식구들이 이제 한국에 와 있는 거죠?
예, 부모님은 중국에 있고요.
아, 부모님은 이제 중국에 계시고. 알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드시고 싶은 게 뭐예요?
어, 제, 어, 다크엘프 거 쓸 수 있는 거.
다크엘프 쓸 수 있는 거, 보라 색깔, 빨간 색깔, 파란 색깔.
예, 흑이요.
전화 끊겼는데요? 이거 기 날아간 것 같은데, 형수님한테. 지금 4분 남았는데, 형수님도 빡빡한, 여보세요?
여보세요? 마누라가 빨리 받아오라고 전화.
수화기 날아갔나요? 여보세요?
예, 여보세요?
형수님, 괜찮죠? 지금 4분 남아, 통신이 안 좋네요. 통신보안, 여보세요? 메이데이, 따고, 웨이! 예, 통화가 안 됩니다, 지금. 이분 끊겼네요. 예, 형수님이 지금 기 잡고 돌리는 것 같은데. 일단 제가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그러면은 파크, 무광 갑옷, 무광 망토까지 이렇게. 여보세요?
예, 죄송합니다. 마누라가 빨리 오라고 전화 해라.
아, 예, 형수님 옆에서 닭다를. 예, 금방 끝낼게요. 아, 먼저 주무세요. 제가 일단 다 마무리하고 니스하겠습니다. 그냥 자는 척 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예, 이불로 들어가세요.
마마다오.
예, 예, 총친구 속으로.
네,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자는 척 하고요. 형수님이 지금 12시간에 컴퓨터 안 끄면 부셔버린다니까 이불 안에 들어갈 것 같네요. 형수님이 떴네요, 기르타스가. 자, 파크, 무관갑옷, 다일. 파크 갑니다. 아, 뭐야! 아, 잘못 눌렀네. 아우, 죄송합니다. 잘못 눌렀어요. 파크가 운명이 아닌가봐요. 파크, 무관갑옷, 무관망토. 파크 또 왔어요. 가자. 기회는 두 번. 중국 저 머나먼 땅에서 한국까지 와서 인천에서 어렵게 돈 벌고 있는 친구 재수씨 눈치를 보면서 원정을 맡겼는데요. 끝까지 못 보겠다고 하네요. 제발 이분에게 파크를 주소서. 울버린 소환. 아, 이 벌레 갑옷 나왔네. 괜찮습니다. 예? 자, 우리에겐 한 번에 더 기회가 있습니다. 자, 다일 거, 다일 무기, 갑옷, 망토 왔어요. 왔다. 왠지 느낌이 좋은데요. 왠지 나올 것 같은 파크 제발 주라. 이분! 에라이씨. 아, 이분 막피라고요? 아니에요. 이분 착한 사람인데 선량한 시민입니다. 막피 당했구만. 막 봐봐. 이게 무슨 막피야. 엄청 죽었구만. 끝난 건가요? 자, 일단은 지금 합성이 남아있군요. 아, 이분 좀 뭐 하나 나왔으면 좋겠는데요. 아, 이분 진짜 고생하고 진짜 한 달 용돈 5만원에 한국 와가지고 정말 거의 뭐 레미제라블 찍고 있는데 혼자서 이교대로 잠도 못 자면서 지금 뭐 게임도 제대로 못하고 취미생활은 유일한 만만이 방송 보면서 리니지 하는 게 유일한 취미인데, 어? 아, 좀 이런 분들 뭐 하나 주면 안 되나 좀? 어? 자, 갑니다. 3, 2, 1. 괜찮습니다. 예? 그래도 한 번 남았죠? 아, 이런 분들 하나만 나와주라. 예. 리스 한번 하고. 예. 하나만. 마지막. 3, 2, 마지막! 자, 즐거웠습니다. 예? 우리 컨텐츠 감사했고요. 잘 주무시고요. 예, 모으시느라 고생하셨고요. 다음에 또 모이시면은 또 언제든지 컨텐츠 부탁드리겠습니다. 퇴근하면서 버스에서 먹은 전비는 없던 일로 하겠습니다. 자, 빠르게 꺼지겠습니다. 누군가한테는 성의 있어 보이고 누군가한테는 족같이 보일 수 있죠. 뭐 어쩔 수 없죠, 그거는.